한 번 쌤 사 학기 때 가서
이십이 번. <laughs> 이십이 번 You, 너는 아마도 be surprised, 놀라게 될 거다. To learn, 요렇게 수식하지. 얘는 당연히 피피 수식하니까 부사적 용법이야. 배워서 뭘 배우느냐? 접속사 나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대부분의 아이들이 rather, 오히려 더 가지고 있다. 부모들을 가지고 있는데 that, 이 부모를 설명한다. 이 부모가 a little, 약간이라는 뜻이지. 약간은 too strict, 엄격한. 주격 보어죠, 그죠? 약간은 더 엄격한 부모를 더 많이 갖고 있다. 뭐보다? 충분히, 그지? Not strict인가, 그지? 엄격하지 않는 부모보다. 됐어? 그러니까 엄격하지 않는 부모보다 아마 약간은 더 많은 엄격한 부모를 오히려 대부분의 아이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놀라게 될 것이다. 쉽게 말하면 부모들이 너희들 생각하는 것보다 사실은 좀 더 엄격하다 이 말이지. 뭐 했을 때냐? 그들이 그들이 make rule 하면 규칙을 정하다야. 바로 이때 they는 부모겠죠. 무엇에 대해서? 너희들의 behavior가 뜻이 뭐라고? 행동. 그지? 너희들의 행동에 대해서 규칙으로 삼을 때 여러분들의 부모들은 보여줍니다. 맞나? 부모들이 이제 규칙으로 삼을 때 너한테 딱 보여준다. 뭘 제시할까? 어, 뒤에 보면 나오죠. 여기 you가 나옵니다. 너에게 보여준다. 얘가 간접 목적어다. 그러면 that 요거는 직접 목적어가 되겠지. 부모들은 진정 care, 관심을 갖는다는 거야. 무엇에 대해서 관심을 있냐? 바로 어떤 것들, 네가 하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부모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다. 인생에 대해서 learning, 배우는 거죠. 인생에 대해서 배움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은, 약간은 like, 이때 like는 전치사제. 배우는 거와 같다. 뭘 배울까? 바로 비행기를 날리는 것. 이래 되겠죠. 비행기를 날리는 것을 배우는 것과 같다는 거야. 자, 일단 once가 접속사가 돼서 일단 네가 get in the air 하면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노?
공중.
공중으로 올라가겠지. 자, 일단 비행기를 타고 공중으로 올라가면 it's exciting. 그건 정말로 뭐하다? 흥미롭고 재밌어. But 하지만 first 처음에 you 너는 필요하다. 자, 처음에 뭐가 필요하지? To know 아는 것이 필요하다야.
어떤, 이때 which는 의문사야. 어떤, 어떤 버튼을 to press, 뭐 해야 되지?
누르지.
누를지. 맞지? 그러니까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되고 and which one, 어떤 버튼은 to leave alone. leave alone 뜻이 뭐지?
놔둬.
놔두다 아이가, 그지? 그러니까 어떤 거는 누르고 어떤 거는 놔둬야 될지 그건 당연히 처음에 네가 뭐 해야 되노?
알아요.
알아야 되는 거 아이가. 그냥 비행기만 타고 올라가면 자칫 잘못 누르면 죽을 수도 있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그래서 자, if 만약에 만약에 당신의 비행기 instructor 강사 선생님이 너를 put in plane, 비행기 안에다가 태워. 됐지? Put you in a plane 하면 비행기를 태우다야. 비행기를 태우고 말을 한단 말이야. 뭐라고? Figure out. Figure out 하면 알아내다. Yourself. 네 스스로 규칙을 알아내라. 라고 말해. 그러고 나서 good luck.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 자, 이제 비행해. 날아가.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you know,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너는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야. 이것이 똑같아. 누구에게? 부모에게도 똑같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비행기 선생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와 똑같다는 거야.